자, 지난 시간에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죠? 오늘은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간단하게 복습을 하면 매도 타이밍이 어떠냐? 자, 5일선하고 멀어졌을 때, 자, 지금 이 파랗게 야광으로 잘 돼 있나이? 자, 이거 이 아이는 5일선이에요. 5일선. 그냥 제가 있어 보이라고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 놓은 거고, 종목을 한 개 아무거나 찍어 봅시다. 자, 이렇게 막 떨어져 있다. 그죠? 더 간다 안 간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혹시라도 내가 운이 좋게 자, 이 종목을 사가지고 점상 먹고 또 상 먹고 버텨갖고 여기까지 날아가면 어떻게 돼요? 멀잖아. 멀미 날 것 같아. 이 자리 뭐예요? 매도 자리 맞죠? 여기 이 자리 매도 자리죠? 멀리 있어. <clears throat> 내가 보고 있는데, 자, 얘 깼어요. 여기 뭐예요? 매도 자리. 그죠? 얘 꺾였네. 꺾였는데 여기 밑에 있어. 이 자리 뭐예요? 매도 자리. 그죠? 이해됐죠? 어려운 거 없어요. 그럼 매수 자리는 또 어디냐? 반대로 뒤집으면 돼. 그냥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 뒤집으면 돼요. 다른 종목 찾아가지고 하면 힘드니까 여러분 뒤집어 봐봐. <clears throat> 여기가 매수 자리란 말이야. 여기 매도 자리였잖아. 아까 이 자리 맞죠? 멀어졌잖아. 여기 매수 자리예요. 여기가. 자, 여기 깰 때, 그죠? 매도 자리였죠? 여기가 매수 자리란 말이야. 밑에서 음봉, 여기가 매수 자리예요. 이해되시죠? 똑같아. 5일선 거리 멀 때 멀어. 매수 똑같아. 매도 어떻게 해요? 뚫고 지나가잖아. 슥 하잖아. 슥 슥 하면 뭐예요? 매수 매도.
꺾이고 밑에서 음봉이면 매도. 반대로 꺾이고 얘는 양봉이겠죠? 지금 색깔을 안 바꿔놨는데 뒤집으면서 양봉이면 매수. 쉽죠? 벌써 3분 만에 여러분은 이제 5일선 매매를 배웠어. 하나 가지고. 그러면 정말 이게 이제 차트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실제로 매매가 가능한가 한번 볼게요. 직접 해보시는 게 제일 좋지만 지금 장이 끝났기 때문에 지나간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거나 낭낭 18대 대청솔루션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신나게 가봅시다. 응? 너무 너무 멀리 왔나? 한 3년만 할까요? 3년만 한번 볼까? 여기 뚫래? 그죠? 꺾고 나서 뚫는다. 그죠? 매수 맞아요? 매수 아니에요? 뭐 어려워요 지금? 떴네. 그죠? 매도. 깬다. 그죠? 매도. 매수해서 이만큼 수익 나는 거예요. 맞죠? 그 다음 또 매수할 때까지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멀어졌어. 또 매수. 혹은 갭하락 나와야 되는데 이거 없어. 그럼 기다렸다가 또 돌아 나왔네? 이 위에서 시작하죠. 여기 매수. 자, 얘기를 하든 얘기하든 상관없겠죠. 이거 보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깰 때 매도하도 상관없다. 근데 그게 아니면 어떻게 해요? 5일선 타고 가는 거는 가급적이면 손을 대지 말자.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 매수를 안 하시면 돼요. 타고 올라가면 매도를 안 하시면 된다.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간대. 가다가 이렇게 쭉 멀어졌을 거 아니야. 매도 타이밍이죠. 여기를 매도를 치시든, 자, 여기를 매도 치시든, 여기를 매도해도 상관없다. 맞죠? 여기 깰 때 매도해도 되고, 그죠? 여기 다시 빠졌네. 매수. 뒤집어 올라갈 때 여기 매수, 여기 매도. 어려운 구간 없죠? 또 내려온다. 내려와.
자, 이런 구간에도 또 매수, 매도, 매수 쭉 타고 가네요. 자, 또 매수 됐어요. 또 갭 떴네, 매도. 또 5일선 꺾였죠? 타고 가요, 매수. 자, 이런 식으로 갈 때 쭉 타고 가잖아. 여기 낄 때 매도. 여기 시가 좀 멀죠? 안 사도 돼. 타고 올라갈 때 매수하면 되니까. 그럼 여기 매도하면 조금씩 나겠죠. 상관없단 말이야. 내가 여기서 못 팔았으면 내가 어떻게 맨날 보면서 회사원인데 맨날 팔 수는 없잖아. 물론 다른 식으로도 접근할 수 있어요. 충분히 뭐 여기 550원 RP면서 어디 갔지? 550원이 자 RP면서 여기 뭐 앞에 열심히 저항 받으니까 지지와 저항에 의해서 여기 매도 치셔도 돼. 근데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그죠? 우리는 지금 하고 있는 거는 5일선 하나 가지고 매수 매도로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봤을 때 뭐 수익 못 낼 구간이 있어요? 지금 물어볼게요. 수익 못 낼 구간이 있습니까? 뭐 어려워요? 없잖아. 뭐 이 정도는 다 하잖아. 그죠? 이런 식만 안 하면 돼. 매수해가지고 뭐 여기서 매도가 나오든 여기서 매도가 나오든 꺾일 때 매도, 여기 매도 끝났는데 요렇게 5일선 타고 오는 데서 떨어졌네, 매수. 그죠? 여기서 매수했는데 매도할 데가 없잖아. 아, 여기 있네, 매도할 때. 자, 이런 구간 5일선 타고 오면 기다려줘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 멀다고 생각해서 매수했잖아요. 그럼 이 뒤에는 이 밑에 꺾였죠? 꺾인 상태에서 음봉이야. 매도가 나가야 돼요. 그러면 뭐 좀 늦게 봤으면 약손실이든지 수수료 떼기로 이렇게 쭉 똑같으니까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는 사실상 시가에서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양봉에 매수하는 게 맞아요. 여기는 음봉 매도 자리니까.
이거는 일단 5일선에 대해서 매수 매도로 가르쳐 드린 거고, 좀 더 나아가려고 하면 플러스 알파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오늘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매수만 한 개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앞선 강의에서 플러스 매도까지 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5일선 매매가 완성된 거예요. 매매. 그죠? 기본적으로 이걸 다 떠나가지고 양봉에 있죠? 양봉에 파세요. 음봉에 사고. 이거를 하나 딱 더해가지고 하면 돼. 여기 갭 떴잖아요. 그러면 이 음봉에 빠질 때 이렇게 쓸데없이 손실 나면서 팔지 말고 떠가지고 올라가고 있잖아. 아침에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 양봉에 팔라고. 알겠죠? 이해되시죠? 이게 뭐냐면 지금은 여러분 매수 매도를 이제 빨간색, 파란색 뭐 이런 식으로 한 개씩 배우는데, 여기 대해서 이제 양봉에 사라, 뭐 음봉에, 양봉에 팔아라, 뭐 음봉에 사라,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뭐 RP에 팔아라, RP에 지지가 된다, 저항이 된다, 수평 지지 저항, 뭐 전고점, 전저점, 뭐 등등등. 여기다가 이것저것 입히면 조금 더 다양한 게 나오는데, 여기다가 이제 이게 되는 거야. 빨간색 의자가 될 수도 있고, 파란색 책상이 될 수도 있고, 그죠? 그 책상 위에 있는 공책이 될 수도 있고, 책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하나씩 더 더해 가진 거예요. 여러분 한 개 배웠다고 만약에 이거 이외에 다른 걸 제가 가르쳐 드리잖아요. 제가 다른 걸 가르쳐 드리면 뭐 의자라는 걸 가르쳐 줬어. 그럼 얘랑 이렇게 합칠 줄 알아야 돼. 빨간색 의자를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이 제가 네 개를 가르쳐 주면 이렇게 네 개가 다른 게 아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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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가지고 다른 걸 창조할 줄 알아야 돼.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5일선 매매. 자, 매수하는 법을 배웠더니 매매 기법이 한 개 생겼네. 자, 직접 해보시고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수고하셨어요.